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8장 3절입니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아멘. 새벽부터 정오까지 백성들의 요청에 따라 제사장이고 학사였던 에스라가 수문 앞 광장에 모여있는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율법책을 읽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새벽부터 정오까지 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그렇게 읽었다고 이야기하고, 또 뭇백성, 모든 백성입니다. 그 자리에 있던 이 백성들이 그 율법을 읽고 있는 에스라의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라고 보도를 합니다. 지금 이 3절 이하 4절에서 12절까지는 바로 이 3절에 나온 이 내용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데 굉장히 놀라운 장면인 거죠. 새벽부터 정오까지라고 하면 적게 잡아도 좋기 6시간은 됩니다. 그 이상으로 더 길 수 있는, 그러니까 최소한 6시간 정도 되는 시간을 이들이 그 말씀을 들었고 말씀을 듣는데 귀를 기울여서 온 마음을 기울여서 6시간 이상이라 되는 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나라에도 실제로 있었죠. 과거에 부흥사경에 이렇게 하면 뭐 거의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면, 저는 뭐 직접 참석해 본 적은 없습니다만 거의 밤을 새워서까지 그런 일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과거에 뭐 한 10여 년 전인가요? 중국 그 지하교회가 그때는 뭐 핍박이 굉장히 심하고 공안들이 단속이 심할 그때에 중국에 있는 어느 목사님이 오셔서 간증을 하시는데 거의 철야를 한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어떤 부흥사나 이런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을 전하면 거의 밤을 새워서 듣는다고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8시 이렇게 시작을 해서 새벽 2시, 3시 돼도 그분들은 짧다고 생각을 했었대요. 사람에게 이렇게 설교를 직접 듣거나 이럴 기회가 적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문 앞 광장에서 있었던 이러한 사건이 단지 아주 태고적에 있었던 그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이런 일들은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이 본문의 정황은 7월 1일, 즉 신년에, 그러니까 새해 1월 1일 첫날입니다. 그래서 매일 평상시에 일어난 일이 아니라 바로 특별한 날, 그러니까 1년 중에 또 특별한 날이기 때문에 그날 하루에 예외적인 그러한 상황일 수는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일을 평생 동안 경험해보지 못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경험을 가진 사람들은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그래서 6시간 이상을 그 말씀에 집중해서 그 말씀 속으로 완전히 몰입되어지는 이런 경험을 가진 것만으로도 그런 사람은 아마 평생 그 기억을 가지고 그리고 그 기억을 잊지 못할 것이고 신앙생활을 하는데 그것이 큰 버팀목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경험이 평생에 한 번만 있다 하더라도 사실 이것은 대단한 경험인 거죠. 분명히 그 안에는 영적 체험도 있을 것이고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였던 그런 일들은 어쩌면 평생 살아가면서 많은 위험과 고난 속에서 신앙을 놓지 않고 신앙을 붙들게 하는 그런 힘이 될 거다 이 말입니다. 우리들은 이렇게 말씀뿐만 아니라 그 어떤 일에 이렇게 몰두한 적이 있는가 한번 우리들의 경험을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대개 게임에 이렇게 몰두한 경험들이 있습니다. 밤새워서 게임한 사람들은 많아요. 그러니까 아마 게임도 이렇게 밤새워서 몰입해서 해서 게임이 또 잘 됐을 때 이런 건 아마 기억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하고 나면 아침 해를 다 바라보면은 그 뿌듯함이 있을 거예요. 내가 이 밤을 넘어 이 게임을 하고 밤을 새웠다 하면. 또 이제 뭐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영화 그런 거 있을 수 있어요. 하물며 세상에 이런 오락이나 이런 것들이 주는 분명한, 그러니까 잠깐 하는 것과 다른 장기간 이렇게 긴 시간을 몰입해서 그리고 난 후에 그 지나간 후에 느끼는 그런 쾌감과 보람 이런 것이 분명히 있단 말입니다. 근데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지 않겠어요? 하나님 말씀 속으로 이렇게 깊이 오랫동안 이렇게 빠졌을 때 거기에 얼마나 많은 영적인 체험들과 그런 기쁨과 보람이 그 안에 있겠습니까?
오늘날 전체 예배 시간을 1시간으로 못 받고 있는 이런 교회들도 있는 이 시대 속에서 6시간을 설교를 한다. 글쎄요, 몇 명이나 남아있을까요? 만약에 교회에서 설교를 매일, 매주가 아니라 1년에 한 번이라도 6시간 설교를 하였으면은 어떤 상황이 일어날까? 지금 어떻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에스라가 율법책을 읽어주는 이 장면에서 어떻게 6시간 동안이나 완전히 귀를 기울여서 이렇게 들을 수 있었을까? 지금 성경에서는 그 이유에 대해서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냥 그때 있었던 일들만 잔잔하게 그리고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역으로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를 생각을 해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니까 우리가 왜 그렇게 하지 못하는가 그 이유를 찾아보면, 그래서 그를 반대로 딱 뒤집어 버리면, 아, 그 사람들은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었겠구나라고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하지는 않지만, 그러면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정말 새벽부터 정오까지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어지는 그 자리에 버티지 못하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날 것 같은 우리, 그러면 우리가 왜 그럴까? 이것은 생각해 볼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 첫 번째는 말씀에 대한 기대가 그만큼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 말씀에 대한 기대가 현저히 적기 때문에 그 6시간을 그 자리에 앉아 있을 이유를 발견하지 못한다 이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런데 이 진리는 우리가 먹는 맛있는 음식과는 달라요. 우리가 먹는 맛있는 음식은 우리의 입맛을 돋구어주고 우리로 하여금 이런 즐거움과 기쁨을 줍니다. 근데 이 진리는 그렇지가 않아요. 진리는 우리 입맛을 간지럽히는 이런 것이 아니라 뭐예요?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합니다.
우리 마음에 묻어있는, 우리 영혼에 붙어있는 이런 찌꺼기와 이 죄의 오염들과 이런 얼룩들을 닦아내고 파낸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리의 말씀은 그 역할과 그 주는 효과가 무엇이냐면 우리의 내면을 정결케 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한 사람으로 막 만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마치 뼈를 사람 몸으로 이야기하자면 뼈 전체를 그냥 다시 분리했다가 다시 합쳐지는, 그러니까 사람이 느끼는 가장 큰 고통을 산고의 진통이라고 하는데 온 몸의 모든 뼈마디가 그렇게 이완되었다가 다시 붙는다고 해요. 이게 그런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이러한 사고관과 이런 가치체계나 이 모든 것들을 다 무너뜨리고 다시 세웁니다. 그러니까 힘들어요. 그러니까 말씀에 대해서 이런 기대가 줄어들었다. 또 말씀에 대한 기대를 갖는다. 이것은 무엇인가 하면 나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더 거룩하고 순결한 사람이 되고자 하는 기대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기대가 별로 없는 거예요. 적당히, 그러니까 아프지 않을 정도, 그러니까 통증이 오지 않고 안마를 하는 정도로 피로감을 풀어주고 몸을 개운하게 해주는 요 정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지나치면 어려우니까. 이게 저도 가끔 이제 우리 딸들이 안마를 해주면 많이 피곤할 때는 뭉치지 않습니까? 그러면 조금만 세게 해도 고통이 심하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천천히 하든지 아니면 아예 못 만지게 하든지. 근데 근본적으로 이렇게 바꾸려면 그 안에 이 속 깊이 박혀있는 이 근육을 풀어내야 되는데 그거는 뭐 의학소리 내야 된단 말이죠. 그렇게 원하지 않는 겁니다. 그렇게까지는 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부합한 순결한 사람이 되기보다는 적당히 그만큼만 되고 오히려 다른, 즉 이 세상의 쾌락이나 즐거움을 누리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겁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 나라보다 이 세상 나라에 대한 관심과 소원이 훨씬 더 크고 많습니다. 실제로 그리스도인 하면 이제는 영원한 나라를 볼 수 있는 사람이고 그것을 감각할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삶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 영원한 나라에서의 그 영생을 알고 그 신비를 어렴풋하게나마 이 그림자만큼이라도 경험을 한 사람들이란 말이죠. 그러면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을 가져야 되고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과 관심이 점점 점점 커가야 되는데 오히려 종말이 오기를 막고 있는 형편이니. 예전에도 말씀드렸죠. 예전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그것을 물어봤는데 거의 손 들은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지금 당장 예수님이 오시기를 원하는 분 손 들어보세요. 그러는데요. 그 수천 명의 사람들 가운데 한 명도 손 안 들었었어요. 그는 제 말이 농담 같아서 그랬기 때문에 아니라 진지하게 물어봤었고 당황하는 거예요. 아니, 오시라도 며칠의 말미는 주고 미리 연락을 하고 오셔야지 주님이 갑자기 오시면 어떻게 하는가? 우리가 준비가 안 됐는데. 그러니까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종말에 대한 준비는 고사하고 그것에 대한 생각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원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개혁신앙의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종말을 묵상하는 거예요. 늘. 내 삶의 이 자리는 영원한 자리가 아니라 임시 잠깐 하나님이 주신 사명의 자리인 것을 알고 내가 살아갈 그 종말 이후에 그 영원한 나라를 묵상하는 것, 그 힘이 있지 않고서는 이 현재의 삶에서 나의 신앙을 붙들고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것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의 결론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종말을 묵상하지 않고 부활에 대한 소망을 우리가 늘 우리 스스로에게 상기시키지 못하고 있다면 우리는 이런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보다는 더 우선하고 강력한 나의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보다 내 말씀이 더 중요하고 더 우선하고 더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주관이 점점점 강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생각에 대한, 우리의 판단에 대한, 우리의 가치관에 대한 의존도, 그리고 그 중요성이 훨씬 더 많이 강조되어진다 이 말입니다. 우리들 자신을 보세요. 성경을 이렇게 읽어도 이렇게 읽어서 이것을 마치 무슨 역사책처럼 생각을 해가지고 이거는 이 시대에는 맞지 않는 말씀이다 이렇게 치워버린단 말이죠. 이거는 맞지 않다. 현재의 자리에서 또 나의 기준에서 성경을 읽고 성경을 판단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야단친다 이 말이에요. 때가 어느 때인데 이런 말을 지금까지 계속하고 있는가? 이게 오늘날 우리들의 현 주소입니다. 그러니까 늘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물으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대로 돌아다니다가 길이 없고 환난이 찾아오면 그때 마치 그 컴퓨터 그 네이버 박사에게 구하는 것처럼 그때 이제 말씀을 펴고 기도의 자리로 가서 자, 이제 하나님이 일할 때가 되었으니 나에게 길을 보여주시오. 이렇게 하는 사람도 또 많지 않다 이 말입니다. 그나마도. 그러니 기껏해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사람들이라야 내 마음대로 살다가 가끔 내 뜻대로 안 되고 내가 힘들어질 때 고작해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오늘날의 우리들의 실존, 이미 하나님 말씀보다 내 생각과 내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일이 익숙해져 있기 때문이다 이 말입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저렇게 새벽부터 정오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몰입하여서 그때 부어지는 하늘의 신령한 은혜를 누리고 싶다면 우리들의 삶의 자세를 바꾸어야겠죠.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 말씀에 대한 기대보다 더 큰 게 없었습니다. 6시간 동안 이 자리를 떠나야 할 이유가 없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모든 것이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또 하나는 하나님 말씀 외에는 다른 것에 대한 욕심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 자리가 이들에게는 유일한 대안이었고 유일한 소원이었기 때문에 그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 당연히 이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구약의 시대에서 메시아를 기다렸으니까 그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질 완성된 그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이들은 일상을 살아갔습니다. 그러니 그 포로기에서도 그 역경 속에서도 이들은 늘 완성될 그 하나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완전히 통치되어지는 그 나라를 꿈꾸며 그 하나님 말씀에 따라 살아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하며 종말과 부활에 대한 묵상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또 하루의 삶 속에서도 나의 의지나 나의 판단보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새벽 기도를 하는 이유가 그런 거죠. 오늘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나의 생각을 다 내려놓고 어제와 똑같은 오늘 하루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실 것이며 나의 삶에 대하여 어떤 기대를 가지고 계신지를 알고자 이 자리에 나오는 거지요. 그리고 그 뜻을 붙잡고 그 뜻대로 살기를 원하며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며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 거죠. 부디 일상 속에서 이러한 일들이 여러분들 삶 속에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수문 앞 광장에서 모였던 알아들을 만한 백성, 여기는 어린이들도 포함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우리 교회를 보면 충분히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초등학생, 중학생이 처음에는 힘들어 했는데 1시간 정도 설교는 너끈히 드러낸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한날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구하시며 그렇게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